여러분, 오늘 일요일인데 안녕히들 주무셨습니까? 저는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양치만 하고 <laughs> 배가 고파서 밥하고 일단 밥 먹기 전에 간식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. 간식? 아니, 뭐 아침, 아침이죠, 아침. 아침인데 제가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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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잘못하면 쏟아지겠는데? 가까이, 가까이, 어, 이렇게, 어, 이렇게, 어, 이렇게. 대충, 대충 보이나요? 어. 예. 이걸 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혼자 그냥 먹는 거보다. 이거는 일단 고구마. 고구마는, 고구마는 이거는 보관이 잘 안 되더라고. 혼자 이 살아보니까 고구마 그냥 두면 싹이 나죠, 싹이. 싹이 나니까 그걸 잘라줘도 계속 나요. 생명력이 뭐 대단하죠? 계속 싹이 나더라고. 싹이 나면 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어머님은 고구마 <laughs> 많이 썩어서 썩기도 하고 싹도 많이 나고 해가지고 썩은 것도 뭐 반 잘라내고 이렇게 삶아서 드시고 하던데, 저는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게 보관이 오래 갈까. 일단 고구마를 전부 다 삶아요. 삶아가지고 먹을 만큼 이렇게 잘라가지고 큰 거는 좀 반 개 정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전부 삶아서 냉동을 시키는 거죠. 예, 삶아서 냉동을 시켰다가 꺼내서 먹을 만큼 꺼내서 봉지 봉지 뭐 먹을 만큼 냉동을 시켜가지고 꺼내가지고 다시 삶는 거죠. 그게 이거예요. 근데 맛, 맛있네. 음. 고구마는 그 보관을 뭐 사람 온도하고 그냥 방에다 보관해야 된다 그러던데, 아, 그래 싹이 나요. 일단, 일단 이거는 잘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보관하는 거는. 그다음 이거는 빵인데 대형마트에서 산 빵이야.
빵하고 사과하고 조합이 좋아요. 음, 견과류도 좀 사, 같이. 이 빵도, 이 빵도 제가 좋아하는데 많이 달지도 않고 너무 달면 안 좋거든요. 너무 달면 솔직히 맛이 없잖아요. 단맛만 너무 많이 나고. 근데 여기 뭐 콩이야 뭐야 이거. 땅콩 뭐 아몬드, 건포도 뭐 여러 가지 들었어요. 이, 이게 나는 좋더라고. 많이 안 달아서. 그 사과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요. 음, 사과는 껍질에 영양분이 많다니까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먹어요. 아몬드, 호두. <laughs> 잘 먹고 혼자서 건강관리 잘해서 오래 살아볼 거라고. <laughs> 운동하고 좀 우습네요. 그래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. 사람 운명이라는 게 뭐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죠. 원래 제가 이 위장 기능이 안 좋다 보니까 저 이 가까이 들이대는 거는 저 시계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. 시계. 아, 시간, 시간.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. 말도 좀 빨리 하고 좀 약간 다양하게 움직이는 영상을 좋아한다 하더라고요. 주위 사람들한테 조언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. 혼자서 가만히 앉아서 얘기만 하는 것도 말이 너무 느리고 이러니까 재미가 없다. 그래서 이 먹어가면서, 먹어가면서 다양하게 말도 빨리 하고 계속 좀 업-, 업그레이드 돼야죠.
언제까지 뭐 될지는 모르지만 원래 저 위, 위장 기능이 안 좋다 보니까 못 먹는 게 참 많거든요. 먹으면은 뭐 라면 이런 거는 못 먹죠. 라면 먹고 나면 속이 안 좋으니까 자극성 있는 걸 잘 못 먹어요. 근데 못 먹는 거 이것도 사실은 참 괴로운 일이에요. 참 괴로운 일이라고요. 근데 저는 자제는 잘해요. 왜 그러냐면 내가 이걸 먹고 몸에서 속에서 부담이 되고 힘들다. 그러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한 다섯 시간 정도 그 고통을 내가 감내하냐, 감내할 거냐, 아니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안 먹고 그 고통을 안 겪을, 안 겪을 거냐, 그 선택의 기로에 있는 거거든요. 보통 사람들도 좀 그런 게 있을걸요. 먹기 싫은 거 맛있다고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하잖아요. 나는 그 불편한 게 좀, 좀 심하고 그게 더 괴로운 거죠. 그래서 저는 음식 자제는 참 잘해요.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제가 먹을 만큼 양을 먹으면 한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먹으면 더 이상은 안 먹습니다. 아무리 맛있는 게 있어도 배가 고플 때까지 기다려요. 한 네 시간 정도. 네 시간 딱 지나면 배가 고프거든요. 그때 먹죠. 그때 못 먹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 음식을 먹을 수 없는 상황이면 못 먹는 거고. 참 진짜 그 정말 어려운 일인데, 그렇게 그게 저는 이제 오히려 편하니까 속 편한 게 더 좋잖아요. 그래서 못 먹는 게 참 괴로운 일인데, 맛있는 게 냄새 세 가지가 있어요. 세 가지, 세 가지. 맛있는 냄새. 제 개인적으로는 커피 냄새, 치킨 냄새, 그 다음에 빵 냄새. 아, 그 세 가지 냄새 맡으면 아, 정말 진짜 먹고 싶다 이 생각이 들거든요. 커피 향, 아, 그거 뭐 끝내주죠. 근데 예전에는 그거 다 제가 먹었어요. 그 이십 대 때는. 그때는 괜찮았다고요. 라면 냄새도 그게 추가해야 되겠다. 라면 냄새도 뭐 좋은데.
근데 지금 그걸 다 못 먹고 있죠. 못 먹고 있는데 빵은 제가 극복을 했어요. 빵. 빵도 먹고 나면 속이 안 좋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너무 먹고 싶으니까 거기서 제일 못 참는 게 빵이었거든요. 빵. 빵은 어쩔 때는 또 괜찮기도 하고. 그래서 빵을 속이 안 좋아도 계속 좀 먹어봤어요. 연습을 자꾸 했지. 근데 요즘은 이제, 이제 괜찮아요. 요즘. 요즘 빵 먹어도 괜찮다니까요. 극복을 한 거죠. 다음에 커피까지 좀 도전을 해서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십 분 전에.